안녕하세요. 복권기금의 주요 이슈를 전해드리는 월간 로터비 데스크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. 이번 달 소식 함께 보시죠. 13억 원 이상의 복권기금으로 강원도 내 화재 취약계층 2만여 가구에 화재 안전망을 구축했습니다. 지난 2022년부터 2024년까지 13억 8천만 원의 복권기금이 투입돼 강원도 내 2만 250여 가구에 주택용 소방시설이 설치됐는데요. 더불어 복권기금을 통해 소방안전교육도 함께 지원해 안전한 주거환경 조성에 힘을 보탰습니다. 충북 보은군이 복권기금 10억 원을 지원받아 낙후 지역의 먹는 물 수질 개선 사업을 추진했습니다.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보은군 7개 마을의 소규모 수도시설 배수관로 개량 공사를 완료했는데요. 복권기금이 깨끗하고 안정적인 물 공급에도 큰 힘이 되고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. 다음 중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경증 치매 노인들에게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는 곳은 어디일까요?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추첨이 끝난 직후 5분을 추첨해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립니다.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!